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벌써 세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가족 먼저 소개할게요. 저희 가족은 남편, 저 일 학년, 이 학년 초등학생 두 명을 키우고 있는 사 인 가구고요. 한 달 생활비는 총 팔십만 원이에요. 팔십만 원을 오 주로 나눠서 한 주에 십오만 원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돈을 땡겨서 많이 써가지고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는 오만 원씩 삭감해서 십만 원으로 살아야 합니다. 또르르 또르르. 자, 그러면 지난주 예산도 십만 원이었거든요. 과연 얼마를 남겨왔을까요? 두둥 두둥. 자, 어, 식비에서 딱 보셔도 천 원짜리밖에 남지 않았죠? 식비를 제가 지난주에 육만 원 예산 잡았는데 딱 이천 원 남았네요. 이천 원 하고, 그리고 생활용품은 없고 우리 아이들도 없고, 자, 병원비 남은 게 하나, 둘, 셋, 삼천 원 남았고요. 그 다음에 더 있나? 더 없습니다. 또르르 또르르. 그렇지만 오만 원 삭감됐는데 그래도 오천 원이라도 남겼으니까 저 잘한 거 맞죠? 그리고 지난주에 크리스마스 목적저축에서 사용한 금액이 십팔만 원이었는데 사실 가능하면 조금 남겨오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laughs> 다 써버렸습니다. 아이들 선물도 사주고, 그리고 저희 가족은 아웃백 가서 맛있는 점심을 먹었어요. 아이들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아웃백이 제일 맛있대요. <laughs> 그러면 이 오천 원은 어디다가 저금을 해야 할지 잠시만 생각해 두고, 먼저 이십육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사용할 금액 먼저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와 같이 이번 주도 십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만 원 가지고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짜란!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만 원 아니고 옛날에 아들이 어린이집 다닐 때 어린이집에서 만들어 온 거거든요. 효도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그냥 이거 버리지 않고 지갑에다 항상 넣어놔요. 너무 귀엽죠? <laughs> 잠깐 제 티엠아이였고요. <laughs> 자, 그러면 돌아와서 이십만 원을 어떻게 나눠줄 것이냐. 자, 지난주와 같이 예산에, 식비 예산에 육만 원 넣어줄 거고요. 반 접어서 쏙. 어우, 오늘도 계산기는 쉽지 않네요. 육만 원 하면 사만 원 남았어요. 생활용품은 치약을 사야 해서 치약이 다 떨어졌더라고요. 치약을 사야 해서 이만 원 넣어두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는 오늘은 이번에는 돈이 별로 없으니까, 아, 이, 이 돈은 쓰면 안 되는 거죠? 지난주에 남긴 돈이니까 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원비에 넣을까요? 나들이에 넣을까요? 지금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 오, 지금 아이들 상태를 봐서는 이번 주에는 병원을 딱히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비는 과감히 넘기고 나들이에 만 원 넣을 건데, 사실 저는 이걸 모아서 목적저축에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목적저축 나들이 항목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예산 끝! 자, 소소하고 얼마 없지만 이번 주에도 감사하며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저축에 저금하기 전에 또 기쁜 소식이 있어요. <laughs> 매주 기쁜 소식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아니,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걸 저희 남편이 봤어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왠지 제가 이렇게 알뜰살뜰 사는 모습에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려 삼십만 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여기, 여기 다 있으면 참 좋겠지만, 어, 제가 갖고 싶은 옷도 하나 샀고, 그리고 이번 주에 제 친한 친구가 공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연을 보러 가려고 예매하는데도 사용을 했고 돈을, 그리고 갈 때 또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 갈 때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하나 사가야 하니까 그 선물 비용도 좀 빼고 이것저것 빼서 제가 오늘 저축하려고 가지고 온 돈은 두루루루루루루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 십이만 원이에요. 지난주보다 더 늘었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럼 이 십이만 원에다가 여기 있는 만 오천 원까지 합해서 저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넣어 볼게요.
가장 먼저 제가 빨리 채우고 싶은 세이빙 박스부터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돈으로 넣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봤더니 음, 이만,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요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어, 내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헉, 저 이거 금방 폭발 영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여러분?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그래서 이만 삼천 원에 넣어두고, 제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여기는 이만 이천 원. 야, 행복해요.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이왕 넣은 김에 이거는 그냥 제 용돈 지갑이거든요. 여기에 딱 알맞는 금액이 있더라고요. 팔천 원. 그래서 제 용돈에서도 팔천 원을 빼서, 팔천 원을 빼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거 남는 개수 세봤는데 열 개였거든요. 그런데 다시 세보니까 열한 개더라고요. 숫자를 잘못 셌나 봐요. 그래서 팔천 원까지 넣어주고 나면 이제 진짜 남은 거 잘 세볼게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남았어요. 와, 행복해요. 이거 금방 다 채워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한번 또 보고 가야죠. 그죠? <laughs> 이 맛에. 아이, 행복해. 더 많아졌어요, 여러분. 그리고 저번에 찾기가 조금 불편해서 앞에 이렇게 클립 꽂아놨거든요. 클립 꽂아놓으니까 훨씬 낫긴 하더라고요. 자, 다음 주에는 더 많이 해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금액이, 어, 왜 영 원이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만 원을 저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좀 많으니까 가장 먼저 일월에 있는 우리 아들 생일부터 효도하겠다는 우리 아들 짜라란 색칠해주고 만 원 넣어줄게요.
어차피 쓸 돈이긴 하지만 이렇게 모아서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돈이 없어도 그냥 카드로 항상 긁고 그랬거든요. 진짜 많이 달라졌습니다. 현금 생활하면서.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아이들 책 사줄 거예요. 책은 이만 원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아, 계산기 또 체크를 안 했네요. 빼기 삼만 원, 이제 오만 원 남았으니까. 오잉, 왜 자꾸 떨어지지? 마음이 급한가 봐요. 그 다음에 의료비에도 이만 원 넣어줄게요. 빨리 모아야 돼요. 또 애들 봄옷 사주려면. <laughs> 그러면 색칠을 해볼게요. 이게 색칠하는 게 또 재미있거든요. 냄비. 냄비 하나. 그다음에 이건 립스틱 모양이에요. 이렇게 체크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삼만 원 모아뒀고, 이제 남은 게 삼만 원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은 그래도 골고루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돈을 줘가지고 골고루 저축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남편 고마워. 다음에 또 줘. <laughs> 그 다음에 오늘은 의료비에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만 원 넣어주고, 짜짜짠. 그 다음에 어, 이만 원 남았는데 지금부터 이제 또 신중해지죠. 남은 돈이 얼마 없으니까. 일본 여행, 효도, 우리 가족 나들이, 예비비 이렇게 항목이 남았어요. 아, 그러면 일본 여행은 이번 주는 넘기고, 효도는 지난주에 넣었으니까 넘기고, 아까 가족 나들이 원래 생활비에 넣었어야 됐는데 않는 그 만 원을 나들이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들이에 만 원 넣어주고, 자, 다음에 예비비, 나들이. 예비비는 지금 칸이 많이 채워져 있으니까 빨리 넣어야지 하는 마음이 아직은 안 드네요. 지난주에 이어서 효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지난주와 같이 실수하지 않고 만 원에다가 십 케이에다가 표시하고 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열심히 열심히 현생해서 빵빵한 바인더를 만들어 보아요. 짜란, 옆으로 한번 볼까요? 아, 더 빵빵해져야 되는데, 그쵸? 그러면 요렇게 해서, 아, 또 계산기를 안 눌렀어요. 쉽지가 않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넣을 돈, 사용할 돈 바인더에 넣어 주었고, 지난주에 쓰고 남은 돈도 목적저축에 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힘내서 현생 잘하고 다음 주에 정산 예산 짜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